우리 함께 우리 후보 윤석열 후보를 삼월 구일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이셨죠? 참 그동안 지난 오 년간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어설픈 좌파 인형, 좌파 진영 논리로 국정농단하고 국민들 고통 속으로 빠뜨린 문재인 정권 심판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참 무능하고 위선적이고 내로남불이고 국민 갈라치기 하는 이 정권 그대로 둘 수 없죠? 이 우리 윤석열 후보께서 현 정권의 불법 사안에 대해서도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는 그런 원칙론을 말씀을 하시니까 저 청와대 구중궁궐에 계신 문재인 대통령이란 분 겁이 얼마나 나셨는지 강력히 분노하고 사과 요구한다. 이재명 후보는 정치보복이라고 했어요. 아니, 시스템에 의해서 잘못된 거 처벌 안 되는데 그게 잘못된 겁니까, 여러분? 청와대에서 개입한 울산시장 선거 개입, 선거 비리, 또 월성원전 경제성 조작 뭐 이런 거 그냥 내버려둬도 됩니까? 다 규명해야죠. 조국 수사, 김경수 드루킹, 또 라임 옵티머스 금융비리 이런 거 다 확실하게 규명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죠? 오다 보니까 이재명 후보, 이재명 후보 이 광고판 보니까 위기에 강한 유능한 경제 대통령이라 그랬어요. 제가 아는 이재명 후보는 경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여기 계시는 저 정우택 위원장님이나 이런 분들은 뭐 경제에 대해서 내가 경제 대통령 하겠다 그러면 인정을 해주겠지만 이 이재명 후보는 경제 대통령 인정 못해요. 다만, 다만 위기에 강한 이거는 조금 제가 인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기에게 좀 불리하면 말 바꾸기 잘하고 좀 불리하면 거짓말하고. 여러분 지난번에 티비 보셨죠? 우리 후보가 백현동 사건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뭐라 그럽니까? 동문서답하죠? 그리고 이걸 전부 다 대장동 사건도 우리 당이 잘못했다고 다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오늘 신문에서도 보니까 민주당 국회의원한테 돈 갖다 줬다고 나오고 자기가 그 당시에 시장이 설계한 거죠. 또 이 사업을 시행할 때 성남시 의회도 민주당이 다수당이었어요. 뭘 못할 거 뭐가 있습니까? 왜 우리 당한테 덮어씌웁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위기에 강한가 봅니다. 또 유능하다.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 법카 써가지고 나라 돈 빼먹는데 부부가 나라 돈 빼먹는 거 유능하죠? 삼조 오천억 들여서 일조 가까운 특혜를 몰아주는 거 이거 얼마나 유능합니까? 이런 거, 이런 경제 대통령 국민들 바라지 않죠? 자, 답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 윤석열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주실 거죠? 우리 대한민국 중심 충청북도에서 윤석열 압도적인 지지 전국적으로 메아리 치도록 여러분 해주실 거죠? 그래서 충청도 대통령 한번 만들어 보시죠, 여러분. 자, 제가 마무리 구호 외치고 이제 물러나겠습니다. 제가, 제가, 내가 하면 여러분 윤석열이다. 또 충북이 하면 여러분 앞장선다. 윤석열 하면 대통령, 이렇게 해주십시오. 알겠죠? 내가 윤석열이다. 충북이 앞장선다. 윤석열 대통령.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이종배 총괄선대위원.
대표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나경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경원입니다. 삼월 구일은 정의가 불의를 이기는 날, 삼월 구일은 공정이 불공정을 이기는 날, 삼월 구일은 상식이 비상식을 이기는 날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난 오 년 문재인 정권은 우리의 꿈을 빼앗아갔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우리의 자존심을 뭉개버렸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우리의 자유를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길게 하려고 했는데요. 짧게 하래요. 여러분, 일자리의 꿈을 뺏어갔습니다. 집을 가질 꿈을 뺏어갔습니다. 여러분, 바꿔야 되겠죠?
뭐 할 말 많습니다. 자, 무슨 얘기하라고요? 네. 상당구라고 저 정우택 대표님 당선시켜드리라고 꼭 한 말씀 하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여러분, 정말 저희 부끄럽습니다. 얼마 전 베이징 올림픽을 보면서 자존심이 상하셨을 겁니다. 대북, 대중 굴종 외교로 우리의 자존심을 짓밟고 우리의 안보를 빼앗아 버렸습니다. 바꿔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는 이제 자유도 말하기 힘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의 자유를 지켜내야 되겠죠? 이제 이재명 후보 나와서 유능한 대통령이라 그럽니다. 맞습니다. 유능해요. 뭐가 맞냐? 대한민국 등골 빼먹는 거, 국민들 등골 빼먹는데 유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봐보세요. 대장동 사건, 백현동 사건, 성남에프씨 사건 다 보면 우리 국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거 빼먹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한테 나라 맡기면 이제 성남시민 등골 빼먹고 경기도민 등골 빼먹는 거에 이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 등골 빼먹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경제 대통령이라 그러는데 경제는 경제 망칠 대통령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앞뒤에 안 맞는 거, 자꾸 바뀌는 공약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하나 더, 김혜경 배우자 소고기 먹고 한 거 잘 아시죠? 자기들끼리 그래요. 그 집에 기생충이 살았나 보다. 여러분, 이 기생충 가족에게 대한민국 맡겨서 되겠습니까? 자, 삼월 구일 우리 윤석열 후보에게 나라를 맡겨서 이제 나라의 공정 그리고 정의, 상식 되찾아옵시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청주 시민 여러분. 나는 고구려 최후의 무장 대중성이다! 세상은 참으로 난세와 뭐 난세가 맞는 것 같습니다. 평생 배우만 하던 제가 이렇게 단상에 올라왔으니 말이에요. 지난주에 어떤 기자가 저한테 이렇게 물었습니다. 드라마에서 참으로 좋은 역할, 나라를 사랑하는 우국지사, 이런 역할을 많이 했는데 애국의 정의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총칼을 들고 적군과 싸워야 애국입니까?
사회 전 분야에서 자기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시민들이야말로 진정한 애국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이 정권에 오 년 동안 마음 놓고 자기 생업에 종사하면서 발 뻗고 애국을 했습니까? 못했습니다, 여러분. 안보는 무너지고 경제는 파탄나고 일거리는 소멸되고 민생은 도탄에 빠져 있습니다. 이것이 다 누구의 잘못입니까? 바꿔야 됩니다, 정권을. 그것은 윤석열 후보밖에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자유시장 경제 체제로 확고히 반석에 올려놓고 나아가서는 우리 대한민국을 침몰해가는 대한민국을 바로 건질 수, 건져 올릴 수 있는 윤석열 후보를 이번 삼월 구일 우리의 대통령으로 선출해 봅시다, 여러분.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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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을 이십 대 대통령으로!
윤석열!
윤석열! 감사합니다.
어, 이래요. 인기 있는 드라마를 만들려면은 조연, 조연 배우들, 뭐 작가, 피디도 중요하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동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주 멋진 누구? 누구?
윤석열!
여러분, 기호는 몇 번입니까?
이 번!
이 번은 누굽니까?
이 번!
삼월 구일 날 압도적으로 당선될 수 있게끔 여러분 팍팍 밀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우리의 자랑스러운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충북도민 여러분, 광주시민 여러분, 호남선거 윤석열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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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의 대통령입니다. 우리의 자랑스러운 대통령 후보 윤석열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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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국민의 새로운 대통령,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어나갈 기호 이 번 윤석열 후보를 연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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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후보의 현명한 선택입니다. 희망을 위한 선택입니다. 우리의 대통령, 자랑스러운 희망의 대통령 기호 이 번 윤석열 후보를 다시 한번 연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윤석열!
네, 우리 충북도민 여러분, 청주시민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 자랑스러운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다시 한번 윤석열을 외쳐주십시오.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공정과 상식의 나라를 되찾을 사람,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윤석열 후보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함성과 박수 연호 부탁드립니다. 윤석열!
네, 우리의 대통령입니다. 국민이 키운 윤석열입니다. 여러분, 대통령 외쳐주십시오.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삼월 구일 우리 충북 도민 여러분이 선택할 이 나라 대통령, 그 사람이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네, 자랑스러운 국민의힘 기호 이 번 윤석열 대통령 후보를 충북 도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랑스러운 충청도민 여러분, 청주 시민 여러분, 여러분이 불러주시고 키워주신 윤석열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섰습니다. 위대한 국민과 함께, 충청인과 함께 반드시 정권교체 이뤄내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우리 도민 여러분, 청주 시민 여러분, 민주당 정권의 지난 오 년 괜찮았습니까, 여러분? 한 번 더 연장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많이 힘드셨죠? 국민의 삶을 고통으로 밀어놓고 서민의 허리가 휘어지게 만들었습니다. 늘 가진 사람 거 뺏어서 없는 사람 나눠주고 마치 무슨 홍길동인 것처럼 늘 떠들지만 결국 보면 어려운 사람 더 힘들게 만든 정권 아닙니까? 이런 위선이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있는 사람 없는 사람 갈라치고 집 있는 사람 집 없는 사람 갈라쳐서 고착화시키고 없는 사람들한테 거짓말해서 늘 편하게 내 편 만들고 선거 치른 그런 집단 아닙니까? 왜 이렇게 했겠습니까? 편하게 정권 잡고 늘 편하게 따뜻하게 살고 이게 다 뭡니까? 이게 부정부패 아니면 뭡니까, 여러분? 충북과 청주 역시 국회뿐만이 아니라 지방정부, 지방의회, 민주당이 다 장악했죠. 어땠습니까? 우리 충북인들의 삶이. 우리 도민들과 시민들의 삶을 보살피는 게 그렇게도 천재 아인슈타인 아니면 못하는 겁니까? 상식에 맞춰서 하면 되는 겁니다. 국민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상식에 맞춰서 하면 되는 겁니다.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민주당 정권의 부동산 정책 스물여덟 번 고쳐가지고 거의 누더기가 됐습니다마는 주택 문제 해결됐습니까? 집값은 천정부지에 주머니는 비어있는데 도대체 세금은 얼마나 뜯어갔습니까? 초과 세수가 수십조입니다. 세입세출 계산도 하나 못하는 정권입니까 이게? 세금 뜯어다가 우리 충북도민, 청주 시민들 편안하게 뭐 나눠줬습니까? 이 돈 어디로 갔습니까? 이게 약탈 아니면 뭡니까?
제가 상대 정당의 후보를 인신공격하고 싶은 생각 추호도 없습니다. 왜냐? 비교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럴 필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쪽은 연일 거짓 조작 선동 공세를 퍼붓지만 저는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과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
국가의 미래와 관련해서 꼭 짚고 넘어갈 것이 있습니다. 이거는 마타도어도 아니고 네거티브도 아닙니다. 삼억 오천만 원 부은 사람이 팔천오백억을 가져가고 일조 가까이 가져간다면 그게 부정부패 아니면 뭐겠습니까? 너무 명백하지 않습니까? 저는 대통령이 되면 이런 부정부패는 내 편이고 남의 편이고 가르지 않고 오로지 국민을 위해서 척결하겠습니다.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이 대장동의 땅을 수용당한 사람, 또 여기서 아파트 사서 들어온 입주인 다 착취당하고 약탈당한 거 아닙니까? 이 돈이 누구 돈입니까? 백성의 고혈 아닙니까 이것이? 이런 사람을 공당의 후보로 내세우고 나라가 잘 돌아가겠습니까? 이게 정상적인 정당입니까? 이거를 네거티브라고 그러고 이거를 정치 보복이라고 말한다면 국민에 대한 모독 아닙니까 여러분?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이 민주당 사람들 잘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아주 유능한 게 있어요. 선거 때 국민 속이는 거 하나는 아주 유능하고 올림픽 금메달감입니다. 자기들끼리 내로남불로 편갈라서 고위공직 자리 갈라먹고 이권 자기 편들한테 이권 떼주고 잘 해먹고 살다가 선거철만 되면 스멀스멀 나와서 옷 이쁘게 차려입고 과자통 들고 마치 배고픈 아이들에게 사탕 나눠주듯이 아주 화려한 약속을 하는데 이거 제대로 지켜진 거 여러분 보셨습니까?
믿을 수 있습니까? 민주당 공약 국민들에게 금송아지 나눠준다고 해도 여러분들 이거 믿을 수 있습니까? 이제 믿지 마십시오. 더 이상 속지 마십시오. 저 공약 전부 엉터리입니다. 돈이 수천조가 들어가는데 무슨 재주로 이걸 합니까, 여러분? 기본소득 돈 나눠줘서 국민의 행복에 도움 되겠습니까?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지금 여기 시내에도 정부의 무모한 비과학적이고 엉뚱한 방역정책으로 피해보신 소상공인 자영업자 정말 많습니다. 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는 우리 사회의 허리가 되는 튼튼한 중산층이 되어야 하는데 이게 전부 무너졌습니다. 도대체 이 년 동안 한번 외국을 보십시오. 이렇게 이 년 동안 국민들 계속 마스크 쓰고 거리두기 하고, 어? 음식점에 몇 명 못 들어가게 하고 시간 제한하고, 만약에 갑자기 전염병이 돌아서 국가 정부도 불가피하게 국민들에게 협조를 구할 수는 있습니다만은 이게 이 년 동안 도대체 뭡니까 이게? 에? 우리 국민들 너무 착하고 정부 정책을 정말 잘 따라줬습니다. K 방역은 국민의 방역이지 민주당의 방역이 아닙니다, 여러분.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자, 우리도 이만큼 속았으면 이제 심판하고 바꿉시다. 민주주의 국가에서의 정치는 책임 정치입니다. 잘못했으면 물러나고 또 다른 데서 정부를 담당하고 또 거기도 잘못했으면 물러나고 하는 책임 정치입니다. 이 사람들 뭐라 그랬습니까? 이십 년 동안 한다 그랬죠? 어? 어떤 분은 오십 년 동안 한다 그럽니다. 예? 그 뭘 어떻게 해서 이십 년을 하고 오십 년을 한다는 겁니까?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뭐 바보로 하는 겁니까? 예?
충북도 이제 바뀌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올 때마다 지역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교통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충북철도 청주 도심 통과하고 청주공항 인프라 투자해서 이 충북 경제 산업의 거점 공항으로 만들고 이 차 전지 시스템 반도체 이런 탄탄한 첨단 과학기술 산업을 육성해서 이 지역이 바뀌고 충북의 젊은 청년들이 직업을 구하러 외지로 나갈 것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청주로, 오송으로, 이 충북으로 몰려들게 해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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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 세월 동안 우리 충북인들께서 민주당 정권 많이 밀어주셨습니다. 한번 해보라고. 그런데 이 지역 경제 어떻게 됐습니까? 정말 자기들끼리, 자기 편들끼리 갈라먹는 짓만 해오고 백성들의 고율 빨아먹고 가진 위선 다 떨고, 자 이번에 또 선거 때 됐으니까 많이 나타나서 이거 해준다 저거 해준다 하죠? 이제 못 믿죠? 네, 이런 사람들하고 동업계약서 쓰면은 네, 이제 재산 다 탕진합니다. 우리 충북도민 여러분, 청주 시민 여러분, 저는 정치 신인입니다. 누구에게도 정치적 부채 진 거 없습니다. 오로지 저를 불러내서 키워주시고 이 자리에 세워주신 우리 충북도민 여러분과 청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위대한 국민 여러분께만 저는 빚이 있습니다.
윤석열! 윤석열! 윤석열!
오랜 세월 집권해서 이권 나눠먹은 카르텔, 기득권 세력, 제가 아무에게도 부채가 없는 만큼 국민을 위해서 박살내겠습니다.
윤석열! 윤석열!
우리 청주시민 또 충북도민 여러분, 이번 삼월 구일은 국민의 주권이 얼마나 엄격하고 무서운 건지 제대로 보여줍시다, 여러분. 부패하고 이 무도한 세력을 정치권에서 몰아내고 여러분께서 엄정하게 심판하고 저희들이 여러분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여러분. 삼월 구일 국민 여러분과 청주 시민 여러분과 함께 대승리를 위해 우리 모두 다 함께 전진합시다, 여러분. 전진합시다. 전진합시다, 여러분. 전진합시다, 여러분.
여러분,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입장합니다.